기술자인 김도윤이에요. 어? 음, 뭔가요, 당신들은? 아, 혹시 검은 양 팀을 대신해서 온 증원군인가요? 어, 마침 잘 됐군요. 지금 특경대가 테러리스트 잔당과 싸우고 있는 중이에요. 어서 가서 그들을 도와주세요.
누가 특경대 따위를 도울 것 같아요? 헛소리 그만하고 잘 들으세요. 이제부터 이곳 공항 로비는 우리가 접수할 거예요. 칼바크님의 위대한 계획에 따라서 말이죠.
아, 로, 로비를 접수하겠다고요? 어, 그럼 혹시 당신들 테러리스트와 한패인 건가요?
우릴 테러리스트와 비교하지 마세요. 우리는 칼바크님의 위대한 계획을 실현할 칼바크의 병대라고요.
칼바크의 병대? 당신의 테러 조직의 이름이 그건가요?
정말 테러리스트 아니라니까요! 아, 어쨌든 이곳은 이제 우리 칼바크의 병대가 접수했어요. 그러니 우리의 통제를 따르도록 하세요. 만일 통제에 따르지 않거나 이곳 상황을 유니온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알린다면 여기 있는 레비아가 당신을 혼내줄 거예요.
제, 제가요?
어, 어쩐지 본인도 금시초문인 것 같은데요?
어, 아니에요. 얘는 내 거니까 내 말을 따를 거라고요. 그렇지, 레비아?
네, 유하나님의 말에 따를게요. 유하나님의 말을 안 듣는 사람을 혼내줄게요.
아, 그러지 마세요. 시키는 대로 할 테니까 목숨만은 살려줘요. 내가 또 어쩌다가 이런 꼴이 된 거지? 데이터와 기술력이 필요해지면 나를